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여성분들의 메이크업도 가을에 어울리게 조금씩 깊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메이크업을 조금 깊게 해봤는데요. 이런 메이크업도 분위기 전환에 좋지만 아무래도 남자친구를 만나러 갈 때는 조금 부담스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남자친구의 사랑을 듬뿍 받을 수 있는 사랑스러운 lovely 워너비 코랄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먼저 이 클렌징 제품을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지워볼게요.
이 클렌징 제품은 수분이 가득한 샤베 타입이라 아이 메이크업과 짙은 피부 메이크업까지 한 번에 지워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발림성이 좋아서 눈 부분도 부드럽게 지워지기 때문에 눈주름 생길 걱정 없이 말끔하게 지울 수 있어요.
이렇게 클렌징을 마친 뒤에 이번에는 스킨케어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먼저 보습력이 높은 스킨을 이용해 얼굴 전체를 가볍게 닦아내줄게요. 화장솜을 이용해서 얼굴 안쪽에서 밖으로 가볍게 닦아내며 쓸어주시면 돼요. 다음은 얼굴에 기초적인 수분을 채워주고 민감해진 피부를 위해 크림을 발라줄게요. 역시나 얼굴 안쪽에서 밖으로 문지르면서 발라줄게요. 크림은 다 발라준 후 흡수력을 높이기 위해 마무리를 가볍게 두드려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분감을 지켜줄 수 있는 백 시간 보습크림을 얼굴에 소량 발라주는데요. 이런 고영양 크림은 화장을 하기 전에는 소량 발라서 두드려가며 흡수시켜주고 자기 전에는 얼굴에 양을 넉넉히 발라준 후 잠들면 좋아요. 크림 단계는 두드려가며 잘 흡수시켜주는 게 다음 메이크업을 하는 데 도움이 되고 아주 중요한 단계예요.
이제 메이크업을 시작할 건데요. 베이스 메이크업부터 시작해 볼게요.
먼저 얼굴의 윤곽을 잡아주며 볼륨감 있는 입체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줄 건데요. 비씨데이션 제품을 얼굴 전체에 브러쉬로 얇게 발라주고 마무리는 퍼프를 이용해서 더 꼼꼼하게 밀착시켜주세요. 이 제품은 단독으로 사용해도 커버력이 좋기 때문에 따로 컨실러는 사용해주지 않을게요. 비포와 애프터를 비교해보면 확실히 커버력이 좋고 피부 본연의 광을 자연스럽게 살려줘서 볼륨감을 표현해주는 게 보여요.
이제 남자친구에게 사랑을 듬뿍 받을 수 있는 워너비 코랄 메이크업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처음에는 아이브로우를 그려줄 건데요. 아이브로우는 자연스러운 눈썹을 위해 저는 브라운 색상으로 가볍게 그려줬어요. 남자들은 아무래도 아치형 눈썹보다는 일자 눈썹에 가까운 모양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일자 눈썹 모양의 기준은 밑에 라인이 일자 모양이지 위에 라인이 일자여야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밑에는 일자 모양으로 그려주고 위에는 너무 산이 살지 않는 정도로만 그려줄게요. 그리고 자연스러운 색상을 위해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로 본연의 눈썹도 브라운으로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오늘 메이크업의 가장 중요한 아이템인 반짝반짝 펄감이 포함된 코랄빛 섀도우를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줄 건데요. 투명감이 느껴져 퓨어한 이미지를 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남자친구를 만날 때 가장 중요한 메이크업 팁은 전체적으로 자신에게 밝은 색감을 이용해서 밝고 깨끗한 이미지를 어필하는 거예요. 깨끗한 브러쉬로 자연스럽게 블렌딩을 해주시고요. 사랑스러움 하면 애교살을 빼놓을 수 없겠죠. 발색이 잘 되고 부드럽게 발리는 펜슬 제품을 이용해서 눈 애교살 부분에 앞에서 뒤로 볼륨을 넣어줄게요. 이 제품은 쉽게 블렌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끝부분으로 갈수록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해주세요. 그리고 글리터를 이용해서 눈 앞머리 부분에 앞트임 효과와 초롱초롱 눈물 효과까지 줄게요. 다음은 밝은 브라운 펜슬을 이용해서 눈의 전체적인 라인을 그려줄 건데요. 눈꼬리는 자신의 눈 모양보다 살짝 밑으로 내려서 그리는 게 더 부드럽고 순한 인상을 줄 수 있어요. 언더는 점막 밖으로 그려준 후 눈동자 밑에 부분만 살짝 더 진하게 그려줄게요.
그리고 좀 전에 사용했던 펜슬보다 조금 더 진한 브라운 라이너를 이용해서 속눈썹 모근과 그 전에 그린 라인보다 조금 더 얇게 라인을 덧그려줄 거예요. 이렇게 하면 전체적인 이미지는 부드러워지면서 눈은 더 선명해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요즘 제가 즐겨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가볍게 발리지만 롱 래쉬와 볼륨 효과가 있는 마스카라 제품을 전체적으로 뿌리부터 쓸어서 발라주면 아이 메이크업 끝! 블러셔는 사랑스러운 코랄빛 블러셔를 사용해 줄 건데요. 지그재그 해가며 브러쉬에 묻혀준 후 얼굴의 외곽보다는 안쪽을 중심으로 둥글게 발라주면 사랑스럽고 발그레한 볼을 완성할 수 있어요. 다음은 부드러운 텍스처의 립 제품을 사용할 건데요. 독특한 점은 이렇게 뒷부분을 클릭하면 일 회 사용량이 나오게 돼서 쉽게 지저분해지던 립 제품을 오랫동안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굉장히 쫀쫀한 텍스처의 립 제품이었는데요. 브러쉬를 이용해서 입술 전체에 펴발라주고 자연스럽게 붉은 코랄빛 입술을 만들기 위해 립스틱 자체를 입술 안쪽에 발라줄게요. 마지막으로 아까 말했듯 청순하고 퓨어한 이미지는 전체적으로 밝은 색상의 색조 메이크업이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쉐딩은 과감하게 생략하고 하이라이터를 이용해서 얼굴 전체의 윤곽을 잡아줄게요. 이렇게 해서 남자친구의 마음을 사로잡는 워너비 코랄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어요. 모두들 사랑스러운 코랄 메이크업하고 사랑 듬뿍 받는 데이트 하시길 바랄게요. 안녕!